자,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게 절대값 그래프 그리는 거 중에 방법이 쌤이 3개 있다 했는데 그 중에 1번 방법 관련된 거 배우는 건데 1번 방법도 또 얘가 상세 분류하면 4가지로 나뉘고 그 중에 첫 번째 거 x에만 절대값이 있는 경우를 배웠어요. 알겠죠? 그럼 봐요. 이건 안 적어도 돼. 만약에 y는 fx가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대. 집중. 이런 식으로. 만약 이거 나중에 3차 함수라고 배울 거야. 알겠지? 근데 얘를 그려야 돼. 어디에만 절대값이 들어갔어? X지. 그러면 우리 알고 있는 이 방법 그대로 따라만 하면 돼. X가 음수인 부분을 지운다. 그게 Y축이 어디? 왼쪽. 거기를 지워. 그러면 오른쪽만 남아있겠지. 이렇게 된 거야. 그리고 남아있는 얘를 Y축에다가 대칭 딱 시켜서 이렇게 뒤집으면 이런 함수가 얘가 되는 거야. 알아들었니? 방법만 정확하게 익혀가지고 오라고요. 알겠죠? 자, 두 번째 한다. 그 다음부터는 쉬워져. Y에만 절대값이 있는 경우 볼게. 그럼 얘의 y에만 절대값이 있는 경우는 어떻게 생겼겠어? 함수식 생긴 거 자체가 절대값 y는 3x-1 이렇게 생겼겠지. 이해돼? 얘는 절대값 y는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 이렇게 주어질 거야. 주어진다면. 그럼 y는 fx에서는 어떤 꼴로 나오냐면 절대값 y는 fx다 이런 식으로 생기면 아 누가 봐도 y에만 절대값이 있잖아 지금, 그지? 아, 그렇게 받아들이면 되고, 그럼 얘도 어떻게 그릴래를 외우면 되지. 적어봐 일단. 자, 얘는 어떻게 그리냐면 똑같이 하는 거야. X의 절대값이 있으면 선생님 x가 음수인 부분 이렇게 외우라 했지. 그럼 이번엔 뭐가 음수인 부분이겠어? Y가 음수인 부분 지우고, 근데 이번에 또 우리가 생각을 잘해야 되는 게 y가 음수인 부분은 무슨 축을 봐야 될까? X축을 기준으로 보셔야 돼요. 그렇지. 왜냐면 여기가 딱 0이잖아 얘들아. 근데 y는 이 0 원점 기준 위쪽이 플러스고 밑에 쪽이 마이너스잖아. 근데 그게 무슨 축 기준으로 나뉘는 거야? X축을 경계선으로 하여 위가 양수 밑에가 음수지. 그래서 여기는 X축 아래라고 선생님 얘기할게. 아래. X축 아래. 그럼 X축 아래를 지우고 남은 부분이 있을 거 아니야. 그럼 남은 부분이 어디겠어?
X축 위겠지. 그러면 아래를 지웠으니까. 그럼 남은 부분을 이번엔 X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시켜서 뒤집으란 얘기입니다. 대칭 이동하라는 거는 적으시고. 그러면 자, 우리 또 이거 그려보자. 절대값 y는 3x-1을 그릴게요. 근데 그럼 얘를 그리려면 근데 사실 먼저 뭘 해야 되냐면 원래 함수를 그려야 되는 거야. 원래 함수. 그래서 얘들아, 쌤 여기 다 써놨어. 여기 밑줄 좀 그어놔줘. 1번 방법은 일단 이게 첫 단계야. 이게 첫 단계. 첫 단계라 적어놔. 먼저 뭘 그리고? 절대값이 들어가기 전에 걸 먼저 그려야 된다고. 그 전에 걸 먼저 그리고 여기서 알려준 방법을 따라 하라는 얘기야, 쌤 말이. 이해되니? 그러면 서인이, 절대값 y는 3x-1을 그리려면 먼저 뭘 그리라는 거야? 절대값 다 벗겨버리면 돼. 절대값 다 빼고 얘기해. 뭘 그려 얘는? Y는 3x-1을 그리라고 일단은. 알겠지 얘들아? Y는 3x-1을 그리면 얘가 또 이런 식으로 그릴 거 아니야. 좁아서 여기다 할게. 이런 식으로. 그렇지. 근데 얘는 내가 y에만 절대값이 있는 걸 그려야지. Y가 음수인 부분을 지우지. Y가 음수인 부분이 어디라고? X축 아래지. 그러니까 위에는 냅두고 지우고 남은 얘를 X축에 대해서 이렇게 딱 뒤집어. 얘를 접는 선으로 하여 이렇게 접으라고 이런 식으로. 얘가 이거 그린 거예요. 할 수 있겠어 이런 거? 자, 그 다음 3번 XY에 둘 다 절대값이 있는 경우. 자, 그러면 y는 fx에서는 절대값 y는 f 절대값 x다 이렇게 나오겠고, 얘는 절대값 y는 3 절대값 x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올 거고, 그 다음 건 이렇게 나오겠지. 또는 얘는 제곱에는 절대값이 안 씌워진 채로 주어질 수도 있다. 근데 얘를 뭐 이렇게 바꿔도 된다 했으니 xy에 둘 다 절대값이 있는 경우도 필기하세요.
둘 다 절대값이 있을 땐 얘들아 되게 쉽습니다. 제 1사분면만 남기고 다 지운다. 1사분면 쪽만 남기고 다 지우는 거야, 다른 쪽은. 그럼 이제 남은 부분이 있을 거 아니야. 1사분면 쪽이 남아있겠지. 이 남은 부분을 얘는 특이하게 X축 한 번, Y축 한 번, 원점 대칭 한 번 해서 이렇게 대칭 다 시켜놓으면 그래프가 그려지고, 원점 대칭이라는 거는 너네 얘들아 점 대칭이라는 건 점 누르고서는 180도 회전하는 거거든요. 점 대칭이 180도 회전. 이게 좀 헷갈리면 그 말이 원점 대칭은 얘들아 X, Y축 한 번씩 대칭 이동한 거랑 똑같게 돼. 원점 대칭 이동 적어줘. 자, 그럼 얘도 하나만 예시를 그려볼게. 얘 해보자. 절대값 y는 3절대값 x-1, xy에 누가 봐도 절대값이 다 쳐져 있잖아. 그러면 먼저 근데 선생님 뭘 그리라 했어? 절대값을 씌우기 전에 걸 그리라고. 그러니까 y는 얘를 그리라고. 3x-1을. 이거는 누구나 그릴 수 있고 지금 이렇게 생겼겠지? 자, 얘를 그리려면 어디만 남기라고? 1사분면만 남겨라. 1사 쪽만 남기고 나머진 지우라는 거야, 이렇게. 이해되지? 그 다음 이 남아있는 이 부분을 어디다가 X축에다 뒤집으면 이렇게 되겠지. 이걸 접는 선으로 기준 한번. 그 다음 이 남아있던 부분 이번 한 번 또 어디다가 일로 뒤집어지지. 이렇게. 그리고 원점 대칭 시키면 되는데, 원점 대칭은 이렇게 1사분면 쪽에 있는 걸 180도 회전시키라는 건데 이게 애매하잖아. 좀 180도 돌리면 어떻게 될까? 근데 그 결과값이 XY축에 한 번씩 대칭한 거랑 똑같게 그려질 거야. 그래서 우리는 원점 대칭을 그냥 얘를 아까 X축 대칭 이동한 게 얘지. 걔를 Y축에다 뒤집어. 그럼 XY축 한 번씩 뒤집어서 이렇게 됐다라고 받아들이면 돼, 그냥. 그래서 이렇게 특이하게 생긴 얘가 얘를 그린 거야, 선생님이 지금. 알았니? 적으세요.
자, 마지막 4번. 우변 전체에 절대값이 있는 경우 갑니다. 그럼 그건 뭔 소리냐면 이 주어져 있는 이 함수들의 우변의 절대값을 다 씌워버려. 우변 전체. 절대값 fx. Y는 절대값 3x 마이너스 2. Y는 절대값 마이너스 2x제곱 이런 식으로. 자, 우변 전체의 절대값이 있는 경우는 어떻게 하면 되냐? X축 아래로 내려간 부분이 있으면, 아래인 부분이 있으면 X축 아래인 부분은 X축에 대칭 이동시켜 그리면 됩니다. X축 아래인 부분은 X축에 대칭 이동시키면 돼. 그럼 X축 아래가 아닌 부분은 그냥 냅두면 되는 거야. 그게 왜 그런 거 얘도 한번 설명은 해볼게 한번. 저 다 적었니 이거? 예를 들어 볼게요, 선생님이. 이거 안 적어도 돼. Fx가 이렇게 생겼다라고 치자, 얘들아. 이렇게. 예를 들어. 집중해봐. 1, 4라고 할게 그냥. 응? 근데 내가 얘를 그리래 지금. 우변 전체 절대값이 있지. 어떻게 그리라고? X축 아래로 내려간 데가 있어 없어 지금? 있지. 그 부분만 여기지. X축에다가 딱 뒤집어. 그럼 이렇게 되지. 나머진 그대로 그리고 이렇게 그린 거야. 끝. 근데 왜 그럴까 생각을 해봐. 잠깐. 이것도 별건 아니야. 얘들아, 여기가 3이 있다고 치자. 그럼 이 점 좌표는 뭐예요? 3, F3이라 얘기해도 되지? 근데 지금 F3이 밑으로 내려가 있잖아. X축 밑. 그럼 이건 Y좌표가 양수야 음수야? 일로 가서 보면 음수겠지. 이해돼 안 돼? 근데 내가 그리는 건 얘잖아 지금. 그럼 얘에다 너네 3 넣어봐. 그럼 뭐 나와?
절대값 F3 나오지. 근데 아까 방금 우리가 봤던 결과로서 이 F3이 양수야, 음수야? 음수지. 그럼 절대값 F3은 뭐가 돼야 되는 거야? 절대값 풀고 나오면 마이너스 붙여 빼야 되지, 이렇게. 근데 요게 만약에 2면 마이너스 n 2가 되는 거잖아. 아, 다시 이거 마이너스 2여야 되지. 마이너스 2면 얘는 그냥 2가 돼야 되잖아. 그러니까 얘는 3,에서 2로 찍힌다고, 이렇게. 얘가 3, 마이로 찍혔다면 얘는 3,에서 2로 찍혀야 된다고. 그게 모든 이 음수로 내려간 부분들에 대해서 다 하면 이거 값들이 다 부호가 양수로 바뀐 채로 찍어지다 보면 이렇게 뒤집어져 있는 모양으로 그려질 거라는 거야. 그냥 그 정도만 이해해도 돼. 이해했어? 근데 그거를 그냥 이해했으면 이 방법을 우리는 뭐 해라? 암기만 해가지고 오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대략 알겠니? 자, 이제 방법 오늘은 1까지만 할게요. 방법 1까지만. 2, 3은 다음 시간에 알겠지? 자, 여기 볼게. 이거 보자. 같이 해볼게. 얘 그리자. 이거 너무 쉽지. 기울기 몇 짜리니 지금? 1짜리야. 여기 몇 도로? 45도로 관통하기. 자, 1번 어디에만 절대값이 있는 경우? X에만. 식 생긴 것 좀 보렴. F 절대값 X 이렇게 돼 있잖아. 여기 절대값 X 마이너스 X에만 절대값이 있잖아. 그지? 그럼 이걸 보면 그냥 바로 어떻게 하라고? 절대값 씌우기 전에 거인 얘를 먼저 그리라고. 그럼 그걸 그린 게 이거지. 이렇게. 그 다음 X에만 절대값이 있는 경우는 이제 배웠잖아. 어떻게 하라 했어? X가 음인 부분 지우고 한번 적어줘. X가 음인 부분 지우고 남은 부분 Y축 대칭. 자, 이게 다 이제 머리로 들어가면 외우고 방법대로 해주기만 하면 됩니다. 근데 X 음인 부분이라는 게 어디라고? 무슨 축 기준? Y축 기준 왼쪽을 지우라는 거야. 그러면 오른쪽은 남아있을 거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 지웠어. 그리고 얘를 Y축 대칭 시켜라. 이렇게. 근데 일단 쌤이 이거 먼저 물어볼게. 서인이, 얘의 이 X절편이 몇이야? X절편?
X절편은 y에 0 대입해서 구하잖아. X는 1이지. 여기가 1이지 얘들아. 그러면 여기가 몇이었다고? 1이지. 근데 너네가 이거를 y축에다 대칭할 거 아니야. 그럼 얘가 이렇게 V자 모양이 되면서 딱 여기 몇을 찍힐까? 마이너스 1로 찍혀야 되는 거예요. 대칭시킨 거잖아요, 그대로. 이건 거 알겠어? 그려줘. 자, 두 번째는 누구에만? Y에만 절대값 있는 경우. 자, 항상 뭐부터 해라? 원래 걸 그려라. 그렇지. 얘들아, y의 절대값 있으면 y가 음인 부분 지운다. 이렇게 바로 생각해. Y가 음인 부분이 어디예요? 무슨 축을 봐야 돼? 지금은 x축 기준으로 아래지 를 지워. 이렇게. 그리고 남아있는 이 부분을 x축 대칭시키면 돼. 또 이상한데 대칭시키면 안 돼. 너네 여기서 만약 y축 대칭하면 이렇게 된다. 그래프. X축 대칭하려 했으면 이렇게 돼야 되는 거야. 알겠지? 방법을 어설프게 외워서는 안 됩니다. 정확하게 외우세요. 그럼 내가 다음 시간에 와서 얘들 이런 걸 물어볼 거야. X에만 절대값 있으면 뭐 해야 돼? 그럼 X가 음인 부분 지우고 남은 부분 Y축 대칭시키면 돼. 이렇게 대답이 바로 나오게. 말해서 외워와. 집에서. 말 안 해보면 말하라고 하면 대답 잘 안 나온다. 됐지? 자, 넘어간다. 얘 보자. XY에 둘 다 절대값이 있는 경우. 아, 또 아까 어떻게 하라 했어? 어디만 남기고 지웠지? 그렇지. 제 14, 14만이라고 할게. 귀찮으니까 14만 남기고 지워. 그 다음에 X, Y 원점 대칭. 요약해서 적자면. 이렇게 생길 거란 말이죠. 원래 1사분면 쪽만 남기고 지워. 그치? 얘를 먼저 X축 대칭, 얘를 Y축 대칭. 그럼 여기도 1이면 마1로 찍혔겠지. 마지막 얘를 원점에 180도 회전. 그게 원점 대칭인데 그게 헷갈리면 X축 한번 뒤집어 놓은 거를 Y축으로 한번 뒤집어 주면 된다. 이렇게.
그치? 자, fx식 전체의 절대값이 있는 경우 아까 방법이 뭐였지 이거는? X축 아래가 있다면 x축 아래는 x축에 대칭시켜 올린다라고 생각하시면 뒤집어 올린다라고 생각합니다. 뒤집어서 올려라. 그럼 x-1이 얘잖아. 이렇게 원래 거 그리고 x축 아래로 내려가는 게 여기지 여기. 그걸 이렇게 딱 뒤집으라는 거야. 내려가면. 그럼 얘가 뒤집어지면 이렇게 되지 얘들아. 그리고 이런 것도 하나만 좀 물어볼게. 잠깐만 얘들아, 이거 원래 기울기 일자니까 여기 몇 도라 했어? 그럼 여기 동위가 아니 다시 막꼭지각으로 몇 도야? 45도고 너네가 이걸 뒤집어 올리지 이렇게. 그럼 이거 대칭했으니까 여기 각 여기 각 크기가 뭐 하겠어? 같아서 여기도 45도로 이렇게 잡혀 있어야 되는 거야. 정확하게 그릴 때. 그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알아들어져? 적어줘. 자, 그 다음 이거 보자. 이번엔 2차 함수에서 할 거야. 자, 얘 그리자. 얘는 그냥 2차 함수지? 자, 꼭지점을 찾든 x축과 교점을 찾든. 근데 보통 x축과 교점을 찾을 거야. 연립을 하자. y는 0의 x축, 는 빵. 그럼 1, 2, 마마에서 1하고 2 뚫고 이렇게 아래로 볼록인 2차 함수꼴로. 근데 얘를 좀 더 디테일하게 그리기 위하여 y절편도 찾아볼까? Y절편은 x에 0 넣으면 되는데 x에 0 넣었더니 2만 남아서 여긴 2입니다가 되겠지. 이제 좀 빨리 할게 이제. 됐어? 그리고 이제 문제에서 이렇게 보일 거야. 이걸 보래. Y는 얘를 그리래. 뭐예요? X에만 절대값이 있구나라고 바로 눈치채죠 이제? 근데 선생님 여기 안 쳐져 있는데요? 바꿔도 된다고 이건 이렇게. 이해되지? 방법 아까 뭐였어? X, 음, 인 부분 다시 지워. 남은 부분 Y축 대칭. 이제 요약하자. 이런 식으로. 그 대신 원래 걸 먼저 그리고 해야 돼 처음. 그 원래 거가 이렇게 생겼잖아 지금 얘들아.
이렇게 생겼지. 근데 x가 음인 부분이라는 게 무슨 축? Y축의 왼쪽. 그럼 오른쪽만 남기면 이렇게 되지, 얘들아. 지워. 됐어? 이걸 y축에 대해 탁 뒤집어. 이쪽으로도 6 하나 더 생기지. 근데 여기가 딱 몇이겠니? 마 1이겠지. 여기는 마 2겠지. 이렇게 그리면 돼. W 모양으로 그려지죠, 이러면. 식을 보고 눈치채야 돼, 이것도. Y에만 절대값이 들어있잖아. 말 그대로 그냥 y에만 쳐 있잖아, 절대값이. 그러면 얘는 바로 y에 쳐 있으니 y 음인데 지워. 이렇게 하자. 남은 부분 x축 대칭. Y 음인 부분이 어디였어? 무슨 축? X축 아래를 지워. 그러면 남은 부분은 봐봐요. 이거 원래 거 그린 거지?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있는 상태를 X축에다가 뒤집으라는 거야. X축에다가. 그러면 얘가 이렇게 대칭돼서 얘도 이렇게 뒤집어졌겠지. 그럼 여기 몇이어야겠어, 정확히 얘들아? 요가 2면 이 길이도 2여야 될 거 아니야. 데칼코마니는 같잖아. 여기 마이너스 2여야 되지. 좌표를 얘기하면. 자, 거의 끝났어요. 오늘 여기 보세요. 3번. 어디에 절대값? 눈을 뜨고 봐야 돼. X, Y 둘 다야, 그지? 몇 4? 1, 4 남김. X, Y 원점 대칭. 알아듣지? 그럼 이렇게 생겼단 말이야, 원래. 1사분면 어딘지 알죠? 만 남기고 지워. 이렇게 된 거야. 그럼 아주 특이한 모양이 그려지겠지, 이런 거는. X축에다가 대칭 이동해라. 이렇게 뒤집으라는 거예요. 그럼 지금은 이렇게 되지. Y축에다가 뒤집어라.
이렇게 되겠지. 원점 대칭은 아까 쌤이 뭐라 했어? X로 한번 뒤집어 놓은 놈을 Y축 한번 또 뒤집으라 했지. 그럼 얘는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야. 됐어? 자, 마지막 fx 전체, 식 전체의 절대값이 있는 경우 x축 아래 접어 올림. X축 아래가 여기 내려가 있는 데가 있네. 접어 올렸어요. 이렇게. 나머지는 그대로 그려주면 돼. 나머지는 그대로. 됐니? 다 적었지? 실전 하나만 풀고 끝낸다. 여기 봐라. 얘를 그리시오. 연습. 어디에 절대값이 있어? 이거는 눈으로 보는 거야. 어디에? 둘 다야. 이거 안 보인다는 거 말이 안 되잖아. 둘 다지. 그럼 먼저 뭐 하라고? 절대값 벗긴 상태를 그냥 그리라고 일단. 그럼 얘는 너네 1차 함수인데 y는 하고 정리하면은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지. 그럼 여기 1 딱 관통하면서 y절편 1이고 기울기가 마일이네. 기울기가 마일이네. 그럼 여기 45도로 그려야지 선생님이. 근데 얘는 둘 다지. 둘 다면 어떻게 하라고 배웠다? 1, 4만 남기고 지워라. 그걸 x축 한번, y축 한번, 원점 한번 대칭시켜라. 그럼 이런 정사각형이 그려지겠지. 적으시면 됩니다. 자, 근데 지금 우리가 배운 거는 그냥 방법 1 배운 거야. 알겠지? 절대값 그리는 방법은 세 가지 정도로 추려지는데 그 중에 방법 1을 배웠고 방법 2, 3은 다음 시간에 하고 1까지 완벽하게 외워갖고 와야지 2, 3 이해가 되겠지 또. 자, 여기까지.